라자냐는 이탈리아의 여러 가지 파스타 면 종류 중에 얇고 넓적한 면입니다. 그리고 라구 소스와 베샤멜 소스를 파스타 면과 층층이 올려 치즈를 넉넉히 뿌려 구운 파스타 요리이기도 합니다. 이탈리아에서 만드는 정통 라자냐는 재료 준비에서 요리까지 많은 노력과 시간이 소요되어 특별한 날에 먹는 귀한 요리라고 여겨졌답니다. 아이들의 생일이나 크리스마스, 결혼식 피로연 때나 손님을 대접하기 위한 음식으로 우리의 명절 음식이나 주말 특식과 같은 음식이에요. 미국으로 이민을 온 나폴리인들에 의해 라자냐는 보다 간단하고 손쉽게 만들 수 있도록 변형이 되었고 냉동 라자냐로도 다양한 제품을 맛볼 수 있게 되었답니다. 라자냐 반죽 대신 건조 라자냐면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삶아주고 라구 소스는 병에 든 토마토 소스 제품에 고기와 양파를 넣고 볶아주고 밀가루와 버터를 볶아서 우유를 넣고 베샤멜 소스를 끓여주세요. 이렇게 여러 가지 소스를 만들어 라자냐를 한 그릇만 만든다면 번거로울 수 있지만 여러 개를 만들어 냉동에 두었다가 먹을 때 오븐에 구워주면 금방 한 요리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 할만하겠죠. 냉동실에 보관할 라자냐는 오븐 용기가 가능한 알루미늄 용기에 준비한 라자냐와 라구소스, 베샤멜 소스를 켜켜이 올리고 피자 치즈와 파마산 치즈도 넉넉히 올려 완성해주세요. 냉동실에서 꺼낸 라자냐는 해동하지 않고 그대로 구워줍니다. 익힌 라자냐는 티라미수를 떠먹듯이 위에서 아래를 한꺼번에 떠서 먹어야 여러 가지 재료가 어우러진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